안녕하세요. 글로벌 리스크 체크의 조의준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제국의 역습, 그러니까 중국의 반응을 한번 가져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이번에 멕시코와 캐나다 관세를 유예한 건 이미 들으셨을 겁니다. 그러면서도 중국에 대한 10% 추가 관세는 그대로 갔는데요. 그러니까 중국에서 기다렸다는 듯이 대응 조치를 내놨습니다. 저희가 이 방송을 하면서 계속 주장을 해왔는데요. 올 초부터도 저희가 말을 한 겁니다. 올해는 트럼프 대통령의 공격, 물론 중요하죠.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중국의 대응입니다. 트럼프 대통령 1기 시절에 <clears throat> 중국은 사실 많이 당했거든요. 물론 그 안에서도 실리도 많이 찾았습니다만 중국이 그때는 크게 대응할 방법을 찾지 못하고 그대로 미국의 요구대로 따라준 것들이 많습니다. 그렇지만 이번 2기 때는 다릅니다. 중국도 지난 바이든 정부 때도 계속 압박받았고 그러면서 미국식 제재 조치를 중국에 다 도입을 했고요. 이런 핵심 광물 자원 네트워크를 통해서 미국에게 하나하나 보복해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거든요. 이번이 거의 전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걸 통해서 중국이 어떻게 보복해가고 있는지, 어떻게 트럼프에게 받아치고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요. 중국, 미국의 보복 조치 발표, 액화 천연가스 등의 15% 관세 부과입니다. 이건 사실 어느 정도 예상됐던 거긴 한데요. 트럼프 대통령이 10% 추가 관세 부과를 진행하자마자 중국 국무원 관세세칙위원회는요, 바로 대미 보복 관세 조치를 발표했습니다. 중국은 미국산 석탄 및 액화천연가스 등의 15%를 부과하고요. 원유, 농업기계, 대배기량 자동차, 픽업트럭 등에는 10% 관세를 부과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이 조치는 2월 10일부터 시행될 것이라고 발표했는데요. 이 외에도 구글에 대한 조사도 시작했습니다. 저번에 2024년 12월 초였죠. 미국이, 그러니까 바이든 행정부 시절에 중국 반도체 관련 140여 개 기업을 제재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국이 어떻게 했느냐? 바로 흑연, 갈륨 같은 그 핵심 광물의 수출 통제를 발표하고요. 그리고 뭐 미국은 아닙니다만 네덜란드 ASML 같은 데 대한 반독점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이번에 또 똑같습니다. 물론 품목이 달라진 것이 있는데요. 중국 정부의 발표를 한번 보겠습니다. 미국 정부는 펜타닐 문제 등을 이유로 중국산 대미 수출 상품에 대해 10% 추가 관세를 부과한다고 발표했는데, 이러한 미국의 일방적인 관세 부과 조치는 세계무역기구 WTO 규정을 심각하게 위반한 것으로 이는 미국의 자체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중미 간의 정상적인 경제 무역 협력에도 악영향을 미친다라고 하면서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요, 저희가 이제 중국이 발표한 대미 보복관세 대상 품목 일람을 저희 사이트에 올렸는데요. 하나하나 보면요, 미국산 액화천연가스 등 8가지 품목에는 15%의 관세를 부과했고, 원유 농업기계 등 72가지 품목에는요, 10% 관세를 부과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15%를 한 품목을 보면 미국이 지금 중국에 어떤 걸 수출하고 있는지를 잘 알 수 있는데요. 우리가 생각하면 약간 저소득 국가를 제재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무연탄, 코크스용 탄과, 연탄, 석탄, 연탄 및 석탄으로 제조된 고체 연료, 갈탄, 액화천연가스 이렇거든요. 사실 미국은요, 중국의 농산물과 원자재를 많이 수출하는 나라입니다. 절대 공산품을 수출하는 나라가 아니고요. 그 외에는 서비스와 금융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품목이 이런 겁니다. 또 중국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오히려 이런 품목들에 마음 놓고 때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10% 하기로 한 걸 봐도요. 뭐 원유, 심지어 쟁기도 있습니다. 그다음에 경운기도 있고요. 그다음에 파종기가 있고 이양기가 있고 뭐 이런 식입니다. 그러니까 이것 또한 농업에 관련된 것들입니다. 사실 중국이 미국에 관세를 부과한다고 하지만 미국이 중국에게 아주 핵심적인 물건을 팔거나 뭐 항공기나 이런 걸 팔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상당히 제한적인 것도 사실입니다. 그리고 뭐 잔디 깎는 거, 그 다음에 경작용 기계, 사료 압축기, 이 10% 하는 거 보면 뭐 사탕수수 수확기 같이 전부 다 농업용품입니다. 이걸 보면 이 미국과 중국의 그 국제분업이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지를 알겠죠. 그리고 중국이 부과하는 관세가 미국이 그렇게 아프지는 않을 겁니다. 물론 미국에 이런 걸 만드는 회사들이 사실은 농업이나 뭐 탄광업을 하는 회사들이 거기에 근무하는 사람들이 트럼프 대통령의 핵심 지지층이기 때문에 아마 트럼프 대통령의 지지층에게 상당히 아픈 문제일 수 있습니다만 미국 전체적으로 봐서는 큰 문제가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중국의 반격에 관심을 가지는 거는요, 중국의 이 반격이 상당한 미국에도 타격을 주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저희가 한번 소개시켜드린 기사이기도 한데요. 한번 다시 과거 걸 끌고 와 보면요. 중국의 광물 봉쇄가 미국의 무기 부품 2만 개의 생산 차질을 가지고 올 수 있다는 겁니다. 중국 상무부가요, 2012년에요, 갈륨, 게르마늄, 안티몬 등 첨단 기술 소재 관련 이중용도 품목의 대미 수출을 원칙적으로 금지하는 조치를 발표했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보빈이란 데이터 분석 회사에 따르면 중국의 금지령으로 미국에서요, 2만 개 이상 무기 부품이 영향을 받았고 이를 통해 만들어지는 1000개 이상의 무기 생산이 차질을 빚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한마디로 1000개의 무기를 못 만들 수 있다는 건데요. 부품별로 살펴보면 안티몬이 필요한 부품 6,335개, 갈륨은 11,351개, 게르마늄은 12,770개에 달한다고 합니다. 실제로 중국이 안티몬 수출을 걸어 잠그니까요. 독일의 헨켈이라는 재료회사가 있는데요. 거기서는 이제 윤활유나 접착제를 못 만들겠다고 생산 중단을 해버리기도 했습니다. 아주 큰 대기업이라고 하는데요. 그 정도로 중국이 이제 수도꼭지를 잠그면 서방 기업들이 타격을 받는 수준이 됐거든요. 그리고요, 이런 중국 광물 금지령의 영향은 미군 전체에 걸쳐서 나타나지만요, 해군이 가장 큰 타격을 입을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해군이 가장 큰 타격을 입으면 어떤 일이 생기느냐? 네, 맞습니다. 유사시에 한반도 전개나 뭐 대만으로 무기를 갖다 주는데 어려움이 생기는 거죠. 그리고 이런데 지원이 어려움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해군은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1000개의 무기 체계에 문제가 생긴다고 했는데 그중에 501개의 무기 체계가 이들 광물에 의존하고 있다고 합니다. 뭐 구축함, 강습함, 뭐 항공모함 등에 이제 들어가는 것, 그다음에 레이더와 통신 시스템 이런 거 모든 거에서 중국산 광물이 필요하다고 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중국이 이제 수도꼭지를 잠그고 중국도 보복에 나서게 되면 미국도 상당한 타격을 받는 겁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 신년에 한번 전해드린 적이 있는데 2025년 영국의 리스크 그룹에서요, 2025년에 주목할 것으로 그 중국의 반격을 보라고 했습니다. 이 세계는 점점 레드 라인에 서 있는데요. 이 레드 라인을 왔다 갔다 하는 지도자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다는 겁니다. 특히 트럼프 대통령은요, 레드 라인을 밟을까 말까 지나갔다 들어왔다 이거를 반복하면서 자신의 협상력을 높이는 지도자잖아요. 거기다 시진핑 국가주석도 지금은 가만히 있지만 1기 때처럼 트럼프 대통령에게 당하고만 있지 않을 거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요. 여기서 분명히 더 강한 어택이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물론 트럼프 대통령하고 전화하고 뭐 이러면서 극적으로 어느 정도 합의가 될 수는 있지만 트럼프 대통령도 뭐 캐나다나 멕시코처럼 쉽게 물러설 수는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중국에 대해서 자기가 해온 말이 있기 때문인데요. 제가 뭐 여러 방송에 나가서 하는 말이지만 퓨 리서치 센터의 여론조사를 보면요, 미국인의 약 80%가 중국의 비호감을 표시합니다. 이거는요, 미국의 컨센서스가 모아졌다는 건데요. 사실 미국 국민들도 이제 중국과 패권 경쟁을 본격적으로 벌일 때가 됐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미국 국민의 정서를 가장 잘 이용해서 대통령이 된 사람이 트럼프고요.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이 이 문제에 있어서 쉽게 물러설 수는 없습니다. 그렇게 했을 때 이 레드 라인에 선 세계, 이 레드 라인을 밟고 있는 지도자들이 많이 나오면 이 레드 라인을 한껏 넘어가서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충돌이 일어설 수 있는 거거든요. 이 부분은 우리가 늘 조심하면서 지켜봐야 될 부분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들고 온 소식은요, 뭐 유럽의 금융정보업체 분석인데요. 1만 개 ETF를 분석해봤더니 그중 7.7%의 제재기업 주식이 들어가 있었다는 겁니다. 사실 ETF는 안전한 투자라고 생각하는데 이게 이 ETF에 투자하는 것도 상당히 어렵고 특히 해외 ETF 같은 경우는요, 상당히 주의해야 될 사안이 있는 겁니다. 어느 날 갑자기 ETF 거래가 안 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 스위스에 있는 식스 제재증권 모니터링 서비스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 회사는요, 자신들의 광고일 수도 있습니다만 파이낸셜 타임즈에 지난 2년간 제재 대상 증권이 700% 증가해서 1만 개 ETF를 분석했더니 그중에 7.7%가 제재 대상 주식을 포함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2년 전만 해도 제재 대상 주식이 1.1%밖에 안 됐다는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왜 폭증했느냐? 우크라이나 전쟁 나고 이후로 유럽, 미국 이런 데서 앞다투어 러시아와 중국 기업들을 제재하다 보니 특히 이제 대기업들도 제재가 들어갔거든요. 이 제재는 단순히 자산 동결만을 말하는 것이 아닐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를 들면 관심 대상 기업이나 그 다음에 민군 합작 기업으로 해서 주의를 준 기업들도 아마 여기 리스트에 다 포함될 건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 기업들이 어떻게 되느냐, 이걸 우리가 알 수가 없고, 이건 나중에 실제적으로 자산 동결이나 뭐 주식거래 금지까지 가는 거는 정치적으로 판단되기 때문에 그만큼 이런 ETF에 대한 투자도 리스크가 올라갔다는 겁니다. 그리고요, 미국의 제재 정책은요, 엄격한 책임 원칙을 기반으로 운영되는데요.
기업이나 개인이 제재 위반 사실을 인지하지 못했더라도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은 제재 대상과 거래를 한 국가에게는 미국과 직접적인 연관이 없더라도 제재를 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걸 2차 제재라고 하는데요. 미국은 사실 전 세계의 금융을 장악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미국이 제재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우리의 적들과 거래했네? 그럼 넌 달러 쓰지 마. 우리의 적들과 거래했네? 네가 갖고 있는 자산 우리가 동결해버릴 거야. 어떻게 생각하면 강탈하는 것 같지만 이게 미국이 만든 법이고 미국의 금융 제재가 돌아가는 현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중국이나 러시아 같은 기업들도요, 뭐 자기들은 다 제재 위반을 하는 것 같지만 실제로 그렇지 않습니다. 특히 대기업들, 대형 은행들은요, 우리나라만큼이나 제재 위반을 조심합니다. 왜냐? 잘못했다가는 국제금융거래에서 퇴출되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중국 산동성 이런 데서 러시아의 그 그림자 함대가 자기네 항구에 못 들어오도록 막은 이유도 그겁니다. 왜냐하면 들어올 수는 있지만 그러고 나서 미국이 정말 화가 나서 그에 관련해서 다 제재를 해버린다. 그러면 다른 배들도 항구에 들어오지 않는 겁니다. 그러면 물류가 그 항구를 통해서 안 되니까 멈출 수가 있겠죠. 그런 거를 걱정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중국도 대기업들이나 큰 기업들은 미국의 제재를 철저히 준수하려고 하거든요. 이런 금융분석기관의 보고서를 보면요, 실제로 금융기관과 기업들의 리스크 관리 부담이 점점 커지고 있다는 걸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이에 대한 대비가 필수적인데요. 저희 회사 얘기를 좀 하자면 생크션랩은 이런 리스크를 대비하자고 만든 회사입니다. 각종 제재 정보, 수출 통제 정보, 그리고 자금 세탁 정보를 실시간으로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그에 관련된 컨설팅을 해드립니다. 예를 들자면 우리가 미국으로 수출할 때요, 요즘에는 우리가 수출하는 품목은 제재와 상관이 없다는 거를 문서로 남겨놓고 그에 대한 조직도나 이런 걸 내규로 만들어 놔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요, 미국이 갑자기 통관해서 막고 니들 원산지 규정부터 시작해서 서류를 다 가져와봐 할 때 그걸 보내줘야 요새는 통관이 잘 됩니다. 그렇지 않을 경우 통관이 무한정 밀릴 수 있는데 그러면 그 밀리는 만큼 어마어마한 비용이 발생하거든요. 미국은 어떤 통관 자료를 더 내라 이렇게 구체적으로 말하지 않습니다. 그냥 추가 서류를 보내라 이렇게만 말하거든요. 그럴 때 이런 서류를 같이 보내지 않으면 통관 같은데 문제가 크게 생길 수 있습니다. 오히려 수출하고도 미치는 장사가 되는 경우가 많고요. 지금 점점 이런 통관 절차 까다롭고 비관세 장벽이 높아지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따라서 이 트럼프 2.0 시대를 헤쳐나가려면 새로운 정보와 특히 수출 통제 제재에 대해서 명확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저희 생크션랩을 이용하시면, 그리고 이 유튜브나 이 방송을 들으시면 여러분들이 좀 더 새로운 정보를 얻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